방금 읽은 말씀은 고라 자손의 시라고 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고라 자손의 시가 그 성경 전체에 한 열한 편 정도가 있는데, 시편을 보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많은 이제 시들이 이 고라 자손의 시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고라 자손이 쓴 시편은 좀 특징들이 몇 개가 있습니다. 다른 시편의 내용들도 굉장히 은혜롭지만 이 고라 자손이 쓴 시는 한 네 가지 정도의 특징을 갖고 있는데, 첫 번째 특징은 하나님을 향한 깊은 갈망을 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고라 자손의 시를 보면 깊은 갈망이 있고요. 그 중에 우리가 제일 잘 아는 시는 시편 사십이 편에 나와 있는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합니다. 그러니까 우린 찬양으로 목마른 사슴 시냇물을 찾아 헤매이듯이로 더 많이 기억하고 있는 말씀인데, 이 하나님을 향한 갈급함, 간절한 목마름을 표현하는 시를 이 고라 자손이 썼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에 대해서 어떤 모습으로 나가야 되느냐, 이 갈급함을 설명할 때 고라 자손의 시가 우리에게 큰 어, 격려를 줍니다. 그리고 고라 자손의 시는 다른 시편도 강조하고 있지만 특별히 예배와 찬양에 대한 강조가 굉장히 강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고라 자손이 했던 일은 그 성전에서의 찬양대, 요즘 성가대 같은 역할을 했던 음, 사람들이기 때문에 어, 그들이 쓴 시편은 하나님께 예배를 어떻게 드릴 거에 대한 강조점을 두고 있는 것은 당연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방금 읽은 말씀처럼 주의 궁정에서의 한 날이 다른 곳에서의 첫날보다 낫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 다른 어디에 있는 것보다 훨씬 낫다는 고백을 하는 것처럼 어, 이 고라자손의 시에는 일상 삶에 대한 포인트보다 예배와 찬양에 대한 강조를 더 많이 넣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고라자손의 시의 특징을 보시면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을 신뢰한다는 고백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물론 시편 전체가 고난과 절망을 다루고 있지만 특별히 고라자손의 시에서는 고난과 절망 속에서도 내가 힘들다, 어렵다, 답답하다 이런 자기 연민적인 고백보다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하나님을 신뢰하겠다라는 태도를 강하게 보여줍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잘 아는 또 이 고라자손이 쓴 시가 사십육 편에 있는데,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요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그러니까 우리가 환난 가운데 있고 우리가 피난 가야 될 상황 가운데 있지만 하나님이 우리에게는 피난처로 힘으로 그리고 큰 도움으로 역사하신다는 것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 고백이 나중에 종교개혁을 일으켰던 마르틴 루터에 의해서 내 주는 강한 성이요라는 찬송가로 만들어지게 됩니다. 루터가 그 찬송가를 썼을 때의 경험은 똑같을 거예요. 그러니까 반박문을 썼고 종교개혁을 시작할 때 수많은 사람들이 자신을 공격하고 자신은 이단과 같은 대우를 받을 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하나님 앞에 흔들리지 않을 거라고 고백하는 내 주는 강한 성이라는 찬송을 작곡할 수, 그러니까 찬송가를 만들 수 있는 것 같이 이 고라 자손의 시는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을 신뢰할 것을 끝없이 고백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고라 자손의 시의 공통적 특징은 하나님의 통치를 찬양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다스리고 계시다.
하나님이 여전히 세상 가운데 통치하고 계시다는 고백을 하고 있는데 그 대표적인 시가 시편 사십칠 편일 겁니다. 지존하신 여호와는 두려우시며 온 땅의 큰 왕이 되심이다. 그래서 하나님이 왕이시라는 거, 또 하나님이 이 땅을 여전히 다스리고 있다는 걸 고백하고 있는 것이 이 고라 자손의 시의 특징입니다. 다시 요약해드리면 고라 자손의 시에는 하나님을 향한 깊은 갈망과 예배와 찬양에 대한 강조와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을 신뢰할 것에 대한 고백과 하나님의 통치를 선포하는 것이 들어가 있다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주의 깊게 봐야 될 것은 뭐냐 하면 고라가 누구였냐는 겁니다. 우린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고라 자손, 고라 자손 하니까 되게 좋게 생각하지만 고라는 성경에서 가장 하나님께 패역했던 사람의 대명사처럼 쓰이는 사람입니다. 음, 아마 민수기를 읽어보시면 민수기 십육 장에 모세와 아론에게 대놓고 반역했던 사람이고요. 그 반역의 내용은 하나님 말씀을 반대로 해석하는, 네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우리를 인도하는 게 아니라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우리를 이끌어서 죽어야 되는 땅으로 끌고 갔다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면적으로 반대하면서 하나님께 대적하던 사람이 고라입니다. 우리가 보통 생각하면 고라라고 하는 사람이 만약 있다고 하면 그 자손은 어떻게 살았다고 상상을 하십니까? 어, 하나님을 대적하고 죄를 갖고 있고 하나님을 거역했던 후손이면 당연히 벌받고 심판받고 무너지고 뭐 그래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놀랍게도 시편에는 과거 조상의 죄를 뛰어넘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사람들의 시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 운명론에 빠져 살잖아요. 지난주에 자기연민 얘기를 했는데 자기연민에 빠진 사람들은 탓을 합니다. 탓의 근거는 뭐죠? 내 주변에 있는 내 혈통적인 거, 내 신분에 대한 거, 내 환경에 대한 것으로 탓을 합니다. 내가 부모를 좀 잘 만났다면, 내가 환경을 좀 좋게 만났더라면, 그때 좋은 사람을 만났더라면, 그때 좋은 조언을 들었다면, 아니면 내 조상이 좀 더 나은 뭔가를 남겼다면 나는 이렇게 살지 않았을 거다라는 끝없는 얘기를 하는 게 자기 연민적인 고백인데, 고라 자손은 최악의 조상을 두고 있습니다. 아마 유대인들 전체에 대놓고 너의 조상은 누구니? 고라다라고 말하면 마치 지금 우리나라에 너의 할아버지는 누구니? 이완용이다라고 말하는 거와 맞먹는 영향력을 발휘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 사람들은 어떻게 이런 찬양을 할 수 있었을까? 그들은 조상의 죄에 얽매이지 않고 조상의 영향력에 갇히지 않고 환경의 지배를 받지 않고 환경 안에 자기 연민에 빠지지 않고 지난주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께 시선을 돌려 하나님을 고백하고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갈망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 하나님 안에 흔들리지 않기를 결정했던 대단한 후손이라는 것을 우린 시편에서 볼 수 있습니다. 이 시편이 그래서 힘이 있는 겁니다. 뭐 예를 들면 이 고라 자손이 쓴 시편 중에 공의에 대한 선포를 하는 시편이 있다고 하면 그 시편이 설득력이 있는 이유가 선민이라고 자부하는 이스라엘 백성이 타락하는 걸 지적하는 거거든요.
아, 너희 조상은 믿음이 좋지 않았냐? 너희 가족은 믿음이 좋다 그러지 않냐? 너는 모태신앙이지 않냐? 너는 뭐 몇 대째 기독교인이라며. 근데 왜 이렇게 사냐를 철저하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은 내 조상은 가장 패역한 사람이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변화를 경험한 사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은혜를 경험한 사람이기 때문에 고라 자손의 시는 어, 다윗의 시편보다 어쩌면 우리에게 가장 강력하고 힘있게 전달되는 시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고라 자손의 시 중에 하나를 오늘 본문에서 봤습니다. 그게 시편 팔십사 편입니다. 고라면 전혀 생각하지 못할 고백이 이 시편 안에 가득 차 있고요. 이 시편의 고백은 하나님의 임재에 대한 갈망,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얼마나 놀라운 건가에 대한 갈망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본문의 내용을 간략하게 설명해 드리면 이 본문은 크게 세 가지의 얘기를 우리 가운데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이 하나님을 갈망하는 사람의 삶에 어떤 일이 있는가, 어떤 모습이 나타나는가, 그거를 말하고 있는데, 첫째로 하나님을 갈망하는 사람들에게 주어지는 일은 하나님 앞에 힘을 얻는다는 겁니다. 이거 되게 중요한 거거든요. 우리는 어디서 힘을 얻습니까? 예배가 가장 지겨울 때, 신앙생활이 가장 지겨울 때는 언제죠? 예배와 신앙생활이 나한테 힘을 하나도 안 줄 때입니다. 그래서 예배가 지겨운 겁니다. 음, 뭐 예비군련 생각하시면 돼요. 예비군련 갔다 오면 힘을 얻습니까? 예, 힘이 빠지죠. 가는 것만으로 힘이 빠지고 참석만으로 힘이 빠집니다. 왜 그러냐? 그 하나님 안에 힘을 얻는 것을 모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기에는 이 사모한다는 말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제가 인간의 특징을 몇 번 얘기할 때 인간은 사랑하는 사람의 소리를 듣는다고 말씀을 드렸지만 인간의 또 하나의 특징은 인간은 사랑하는 대상을 만나거나 사랑하는 대상과 함께 있을 때 힘을 얻습니다. 내가 누구랑 만났을 때 힘이 계속 빠진다는 얘기는 사랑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근데 인간은 사랑하는 대상, 물론 그 대상이 잘못돼도 그래요. 사랑하는 대상이 잘못돼도 잘못된 힘을 얻습니다. 신나거나 즐겁거나 기쁨을 갖게 되는 게 인간이 갖고 있는 특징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 하나님께 얻는 가장 놀라운 첫 번째 것은 하나님께 힘을 얻습니다. 이거는 우리가 사랑할 수 있는 다른 것들, 돈을 사랑하는 사람도 돈의 힘을 얻거든요. 근데 그 힘은 온전하지도 않고 안전하지도 않고 믿을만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돈의 힘을 얻는 사람들이 갖는 제일 슬픈 부작용 중에 하나는 근심 걱정이 많죠. 음, 그렇잖아요. 그 재벌가의 회장들이 근심이 많겠습니까? 우리가 방송에서 볼 수 있는 자연인이 근심이 많겠습니까?
재벌이 근심이 많습니다. 왜 근심이 많죠? 돈이 많아서입니다. 왜 돈이 많으니까 근심이 많죠? 이게 유지된다는 보장이 없고요. 그리고 원래 그렇잖아요. 그 삼십 년 전에 십 대 기업이 지금 십 대 기업 중에 거의 없잖아요. 이걸 다 알기 때문에 이게 시한부라는 건 아니까 불안합니다. 근데 자연인은 그런 걱정이 없습니다. 예, 어쩌면 삼 대째 자연인으로 사는 것도 어렵지 않다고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걱정이 적을 수 있는데, 그게 힘을 어디서 얻느냐의 어, 결과인데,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하나님에 의해 힘을 얻습니다. 아니면 여러분이 힘을 얻는 것이 다르겠죠. 다르다는 얘기는 거기에서 사모하는 마음이 있다는 겁니다. 두 번째 본문에서 설명하고 있는 내용 중에 하나는, 물론 다른 시편이 시편 칠십삼 편 같은 경우가 좀 더 자세히 말해주고 있지만, 어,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하나님께 문제의 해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 해답이란 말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해답이란 말을 우리가 되게 오해하는 게 응답입니다. 응답은 내가 원하는 게 이루어지는 거고요. 해답은 하나님이 길을 보여주시는 겁니다. 이 두 개는 완전 달라요. 음, 근데 해답을 얻으려고 하는 거는 우리거든요. 근데 이제 대부분의 종교는 해답을 얻기보다 응답을 얻으려고 노력을 합니다. 응답의 전제는 내 생각이 옳다는 거와 음, 내 관점이 옳다는 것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내 관점대로 어, 요즘 제가 또 생각하게 되는데 이런 말들을 우린 자주 하잖아요. 이게 말이 돼? 어, 내 상식하고 안 맞아요. 우리의 상식은 몇 년짜리일까요? 오 년 전의 상식이 지금 안 맞고 지금 상식이 일 년 후에 안 맞을 겁니다. 예. 전에 한번 설교 때 제가 예를 들었잖아요. 얘가, 제가 요즘 이 예를 자주 쓰거든요. 왜냐하면 이게 세대 간의, 세대 간의 상식을 해석하는데 되게 도움이 되는 얘기 때문에 한 시한부 한 일, 이 년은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예가 이거죠. 한번 얘기한 거니까 다 아실 거예요. 요즘 직장인 중에 이십 대는 회식을 먹을 때 어차피 회식비가 예산에 포함되어 있잖아요. 근데 내가 오늘 회식을 참석 못해요. 그럼 내가 오늘 회식을 참석하지 못하기 때문에 내가 회식엔 참석 못하지만 이미 책정되어 있는 회식비가 있기 때문에 내가 불참했을 때 나에게 할당된 회식비를 송금해 주세요 라고 한다고 합니다. 어떻게 생각하시죠? 이런 분위기는 우리도 은근히 고령이라는 걸 증명하는 건데 <laughs> 이게 상식이라는 거예요.
어,
상식. 그러면 지금 여기 앉아있는 초등학생 정도의 상식은 뭘까요?
어, 어, 수학 문제 백 개 풀기?
어, 이걸 어떻게 받아야 되죠? <laughs> 받아주기 굉장히 어려운, 어, 잘 풀어, 잘 풀면 되고, 어, 부모님 전공이 수학과니까 잘 풀 거야. 가능하다고 <laughs> 생각을 합니다. 수학 아니면 화학이니까. 음.
우리 엄마 수학 전공 아닌데.
아빠가 수학. 예, 놀랬어. 어. 자, 백 개 풀어. 어, 백 개 풀면 이게 상식이라고 하는 게 그렇거든요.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이 내가 옳다고 하는 것을 하나님께 간구하지만 그게 응답이 안 돼요. 왜냐하면 내가 갖고 있는 답이 정답이 아닐 수 있어요. 근데 하나님을 사모하는 사람이 얻을 수 있는 것은 이제 해답을 얻는데, 해답은 내 인생을 제대로 볼 수 있는 시각, 내 인생을 제대로 볼 수 있는 관점, 내 인생을 제대로 이해할 수 있는 이해를 가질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 이거는 하나님을 사모하는 사람에게만 주어지는 일이고, 왜 사모하는 사람에게만 주어질까요? 여기 오늘 본문에서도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 내 기도를 들으소서, 야곱의 하나님이여 귀를 기울이소서라고 말을 했습니다. 이 기도는 응답을 구하는 기도보다 해답을 위한 기도입니다. 하나님, 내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다윗도 똑같은 기도를 했죠. 주님, 제가 전쟁 나가니까 이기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한 게 아니라 나가야 됩니까? 말아야 됩니까? 물어봤어요. 그러니까 응답과 해답을 구하는 기도는 기도 자체가 전제가 다릅니다. 제가 자주 인용하는 블레셋과의 이스라엘 전쟁도 언약궤를 메고 나가니까 승리하게 해주세요라는 기도를 했겠죠. 근데 그들이 해야 될 기도는 언약궤를 메고 나가야 됩니까를 물어봤어야 됩니다. 이게 응답과 해답의 차이인데, 하나님을 사모하는 사람들은 하나님께 응답보다 해답을 얻을 수 있는 큰 은혜가 주어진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해답과 연결되는 건데, 그래서 주님을 갈망하는 사람들이 얻는 가장 큰 혜택은 진정한 삶의 가치와 행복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어, 우리는 알지만 확실히 잘 모르는 말씀 하나 기록되어 있습니다. 주의 궁정에서 한 날이 다른 곳에서의 첫날보다 낫다. 악인의 장막에 거함보다 내 하나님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다. 절대적인 비교거든요. 이거는 가치관이 생겼다는 거예요. 가치관. 이 가치관이 생겼다는 것은 하나님 안에, 하나님을 믿는 사람, 하나님을 갈망하는 사람들 안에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무엇을 우선순위로 둬야 되는지, 무엇을 더 큰 가치로 가져야 되는지에 대한 분명한 확신을 갖게 된다는 겁니다. 이게 삶에서 고백되면 신앙 고백입니다. 근데 우리는 그렇지 않은 사람들을 되게 많이 보거든요. 이것도 몇 번 말씀드린 것 같은데, 여행을 가시면 아마 외국보다 우리가 더 심한 것 같아요. 그 우리가 여행을 가면 식당을 갈 때 어느 식당에 가죠? 블로거들이 쓴 블로그를 보고 식당에 갑니다. 블로그, 블로그에 적혀있는 식당을 왜 가죠? 손해볼까 봐. 어차피 한 번 가는데 남들이 맛있다는 집에 가야지. 문제는 우리 입맛이 다 달라요.
그러니까 내가 정확한 어떤 맛을 추구하고 어떤 것을 바라고 어떤 것을 생각하지 않은 채로 무조건 누가 좋다고 하는 것을 간다는 것 자체는 내가 무엇을 먹어야 되고 무엇을 좋아하고 무엇을 한다는 것을 전혀 모르는 것과 똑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요즘 강의할 때 많이 하는 말인데, 유행하는 옷을 그냥 입습니다. 덥석. 덥석 입으면 무슨 일이 생기죠? 나만 안 어울리는 충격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게 왜냐? 내가 뭐가 어울리는지 뭐가 맞는지를 전혀 모른 채로 인생을 오로지 딱 하나로 사는 거예요. 나, 나만 안 하면 뒤처지고, 나만 못 먹으면 뒤떨어지고, 나만 안 가면 불행하다고 생각하는 전혀 뭔지 모르는, 니체가 했던 말처럼 인생의 목적이 잃어버리면 사람은 쓸데없는 일에 몰두한다는 그 말 그대로 살게 되는데, 그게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의 인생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바쁩니다. 왜 바쁘죠? 남들 하는 거 다 해야 되니까. 남들 가는데 다 가야 되니까. 남들 먹는 거 다 먹어야 되니까. 근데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 갖는 놀라운 축복은 뭐냐? 분명한 우선순위를 가질 수 있습니다. 주의 궁정에서 한 날이 다른 곳에서의 첫날보다 나으니까 선택할 수 있어요. 궁정에서의 한 날을. 악인의 장막의 거함보다 내 하나님 문지기로 있는 게 좋으니까 장막이냐 문지기냐로 고민할 필요가 없는 거죠. 이런 인생의 결단력, 선택을 가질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께 갈망하는 사람만이 얻을 수 있는 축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고백을 고라 자손이 했습니다. 여러분, 고라가 누구였다고요? 자신의 이익을 위해 하나님 말씀을 왜곡했던 사람입니다. 자신의 이권을 위해 하나님이 세운 아론과 모세를 대적했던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의 후손이 어떤 삶을 살았냐? 정반대. 자신의 이권보다 하나님의 뜻을, 자신의 기득권보다 주님의 의지를, 그리고 내 유익보다 하나님의 뜻을 더 찾는 사람으로 바뀌었다는 것은 성경에서 우리가 볼만한 굉장히 큰 모범인데, 우리도 그런 사람으로서의 변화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쩌면 요즘은 간증이 없는 시대인 것 같아요. 간증보다 주장, 간증보다 외침, 간증보다 편향된 시각만 존재하는 시대인 것 같은데, 우리 안에서도 어쩌면 내가 환경이 고라 자손만큼 안 좋은 환경, 어쩌면 고라 자손만큼 힘든 상황에서 살았다 하더라도 고라 자손들처럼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을 갈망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께 나아가서 방금 시편의 고백처럼 분명한 가치관을 가질 수 있는, 그리고 하나님 안에 분명한 힘을 얻을 수 있는, 그리고 분명한 해답을 찾아가는 그런 사람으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다면 어, 역사상 가장 최악의 상황이라고 말하는 시대에 살면서도 도리어 하나님의 은혜를 드러내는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다고 믿습니다. 바라기는 이게 여름이 덥잖아요. 여름도 덥고 시기적으로 안 좋은 일도 많고 뉴스 보면 좋은 얘기도 하나도 없고 이런 때에 그런 환경에 함몰되시는 게 아니라 도리어 고라자손처럼 하나님을 찬양하고 주님을 드러낼 수 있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자손들, 우리 후손들, 우리 자녀들이 어, 요즘 교회들이 힘든 이유라고 제가 생각하는 게 모태신앙이 너무 많아서예요. 모태신앙은 극적인 변화를 잘 경험 못하거든요. 한국 기독교가 가장 힘이 있었을 때는 모태신앙이 없었을 때입니다. 왜 없었을 때죠? 모태신앙이 아니란 얘기는 우리 조상이 고라 같았다는 거예요. 예, 예수 믿는 자를 핍박하고 교회 다니는 사람들을 욕하던 후손이 그걸 그대로 받은 게 아니라 변화됐다는 거거든요. 어, 우리 후손의 변화가 필요한 겁니다. 변화. 교회를 욕하던, 하나님을 대적하던, 하나님을 싫어하던, 그게 인간의 기본적 모습인데 그거를 벗어나 하나님을 찬양하는 사람으로 변화가 필요한데 우리 다음 세대에도 그런 놀라운 변화가 어, 시편에서 가끔 지적하는 시편 팔십이 편이 대표적인 지적이죠. 너희가 신들인데 하나님이 세운 재판관인데 하나님 뜻대로 행하지 않는구나. 너에겐 심판이 있을 것이다. 이런 얘기를 듣는 사람으로 우리 후손이 자라는 게 아니라 고라 자손처럼 음, 환경적으로 금수저가 아니더라도, 환경적으로 믿음의 가정이 아니더라도 도리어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놀라운 후손으로 자랄 수 있도록 우리 다음 세대를 위해서도 기도하는 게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방금 읽은 시편은 엄청 놀라운 시편입니다. 고라 자손의 시편 전체가 다 아름답고 대단한 시편입니다. 근데 고라는 우리가 자랑할 만한 사람이 아닙니다. 저는 가끔 이 시편을 보면서 놀라운 것은 시편에 기록하고 있어요. 고라 자손의 시라고. 고라 자손은 자기들이 고라의 후손인 걸 숨기고 싶었을 겁니다. 근데 숨기지 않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다는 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가 무엇인지, 하나님이 주시는 변화가 무엇인지를 더 깊이 알기 때문이라고 생각하는데, 우리도 그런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변화를 경험하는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잠깐 기도할까요? 방금 시편의 고백처럼 하나님을 찬양하는 사람으로 사는 것이 중요한데 이런 일을 위해서는 변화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시간에 고라 자손의 시처럼 하나님을 높이고 찬양하고 고난 중에서도 주님을 신뢰하기로 결정할 수 있는 믿음이 우리 안에 있기를 기도하는 것이 필요한데, 주님, 고라 자손에게 행하셨던 그 일을 우리 가운데도 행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어쩌면 사람들에게 설명할 수 있는 수많은 안 좋은 환경들, 상황들, 뭐 그런 것들이 우리 주변을 둘러싸고 있지만 그것에 함몰되는 게 아니라 도리어 하나님을 찬양하고 높일 수 있는 일들이, 하나님의 고라 자손에 행하셨던 그 놀라운 변화가 우리 가운데도, 우리 삶 가운데도, 우리의 다음 세대 가운데도 있게 해달라고 이 시간 같이 잠깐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가운데 하나님 변화를 고라 자손을 행하신 것처럼 우리가 환경에 함몰되고 상황에 함몰되어 살아가는 사람이 아닌 하나님을 높이며 찬양하고 기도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변화와 새로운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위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성경을 보니까 성경에는 고라 자손의 최후라고 기록되어 있는 게 아니라 고라 자손의 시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성경을 대표하는 패역한 자였던 고라의 후손이 그 패역함을 닮은 게 아니라 놀랍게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여 하나님을 찬양하고 고난 중에서 주님을 높이고 하나님을 신뢰할 것을 고백하고 하나님을 갈망할 것을 얘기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통치를 선포하는 아름다운 시를 쓸 수 있었던 것처럼 우리의 삶에도 그런 하나님의 역사와 은혜가 필요한 것을 잠깐 고백했습니다. 어, 요즘 사람들이 그렇게 살듯이 상황과 환경에 함몰되어 사는 것이 아니라 내가 조상이나 환경이나 상황이나 이런 것 때문에 이렇게 될 수밖에 없다고 자기를 변호하고 자기 연민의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여 분명한 하나님 안에서 주시는 힘을 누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해답으로 인생을 걸어나가고 그리고 분명한 가치관으로 선택하며 우선순위를 정할 수 있는 신앙인의 삶이 우리 가운데 나타나게 하여 주셔서 우리가 믿고 의지하는 것은 환경이 아니라 주님이라는 것을 고백하고 살기에 부족하지 않도록 우리 한 명 한 명 가운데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심이 고라 자손이 시를 쓴 것처럼 우리의 상황이 어떠하든 우리의 환경이 어떠하든 하나님을 높이기로 결정한 여기 있는 모든 한 명 한 명의 삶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예, 어, 예배 마쳤고요. 교제하시면서 시간 가시면 좋겠고, 올해도 여름이 더울 것 같습니다. 오늘 대구가 삼십육 도라고 하는데 음, 아무튼 더운 여름에 건강관리 잘하시고 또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주부터는 칠월이니까 어, 여름을 대비하시면서 좀 체력도 비축하시고 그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서로 교제하시고 이후 시간 가지시면 되겠습니다.